세현아 말해 말해. 세현아 말해봐.
오케이, 거기까지. 하나 내려. 어이.
에이.
세현 오른쪽. 여기 가자. 공격 가자.
동규 슛 슛 슛.
아, 까비.
까비.
Good good. 깨비스콘.
말해줘.
사이드 사이드.
오케이, 천천히 해 세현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발 밑에 발 밑에. 몸 안 풀렸으니까. 한명 올라가. 가운데로 가운데로. 어이. 영호 영호 영호. 아이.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처리해야 돼, 처리해야 돼, 처리해야 돼. 사람 봐.
뒤에 상 뭐해? 정우 정우. 상민 상민.
Nice cut, nice cut.
아이 까비. 거기까지.
위에서 해.
예, 상민 따라가 따라가. 여기 뭐야 영호 영호.
동규야 동규야.
아,
어? 조심.
사람 안 잡아 사람.
사람 봐, 사람.
영호 뒤에. 에이.
Nice. Nice cut.
아. 네, 일단 해. 끝에 끝에 이쪽 이쪽에.
가야 돼.
가자.
아유.
짱 맞다.
까비. 간다. 따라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아이. 밀어. 나이스 컷.
천천히야, 천천히야.
뒤에 뒤에.
뒤에 간다.
아.
해, 계속해.
해, 계속해.
안 불었어, 안 불었어. 해.
가야 돼.
움직여야 돼.
키퍼 돼, 키퍼 돼.
어이. 아이 까비. Nice nice. 아이, 검수 천막 족같네 이거.
저쪽 라인은 근데 찍을 수가 없다.
내가 찍어줄까? 어이.
어이!
그렇지!
비 맞았는데.
하나 같이 들어가.
나이스 세현이. 동규 good.
나이스 동규.
멘트만 잘 잡아야 돼, 멘트.
야, 천천히 해야 돼.
승환 멘트 잘 봐. 승환 놓친다. 한 방에 가지 마.
재수아 정신 차려.
파울 하면 안 돼. 진짜. 한 발짝.
나이스.
야, 윤규 천천히.
천천히.
받아줘. 받아줘.
뒤에 한다.
뒤에 하나, 하나.
뒤에 와.
아이. 하령 벌려. 거기서 못 받아. 형 옆에 봐. 옆에 봐. 천천히. 형 여기서 하고 싶은 거. 아, 올라가서 해, 올라가서 해.
움직여.
영주야, 등지면 안 돼.
수비. 윤규. 윤규.
봤어요, 봤는데 잡다 위치 바꿔, 위치.
움직여야 돼.
까비 까비.
집중. 괜찮아, 괜찮아. 멘트 잡아. 승아 너무 끌려가지 마. 너무 끌려가지 마. 어차피 들어온다니까.
그거 아니야.
한 방에 가면 안 돼. 한 방에 먹지 마. 집중해, 집중. Good, good, good.
다시 뺐어.
다시. 승환!
기다려, 기다려.
바꿔, 바꿔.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반대. 활용. 역습.
어우.
에이! 집중해, 끝까지 해!
안 불었어, 안 불었어, 안 불었어.
오케이, good. 윤규! 윤규! 윤규!
영호 콜해야 돼.
이래도 빨리 해야 되네. 움직여야 돼.
하루가 지켜. 좋아, 하루 좋아, 좋아.
상민. 승환.
자, 벌려야 돼. 오.
까비 까비.
영호 커버!
내려.
영호!
자.
윤규, 민호. 킥인, 킥인.
튀긴. 멈춰놓고.
민호아, 집중해야 돼, 집중. 걸쳐야 돼, 라인. 아까 이게. 수비, 수비. 민호아, 여기 봐, 여기 봐. 여기 봐, 바로 봐. 여기 사람 봐.
사람 봐, 사람 봐.
잡아놔줘.
가운데, 가운데.
진짜 없다, 진짜 없다.
상민 한번 바꿔줘, 동규.
어, Nice!
나이스 은규.
받을 준비, 받을 준비. 2대1이다, 민호가.
Nice, nice.
천천히 해, 민호가. 민호가 천천히 해.
윤규. 윤규. 사투 마음속으로 생각하면
천천히 해.
몸 벌려. 형, 멈춰.
형아, 천천히 해. 아무거나.
내줘, 내줘.
넘겨.
슛. Good, 영호 good.
내려서 해, 내려서 해. 오른발, 오른발, 오른발 잡아, 오른발 잡아.
쳐야 돼, 영호 마무리하자. 또 하는 good.
나이스.
해, 마무리해야 돼.
영호!
튀긴 천천히 해.
영호 너무 급해. 라인 타, 영호!
강민아, 조율해야 돼, 너가.
수비!
영호.
수비!
한 방이야.
형, 역수비, 형!
역습이야.
영호 마무리해, 마무리해.
해결!
민우가 마무리해야 돼.
마무리야, 마무리야.
오케이. 간다, 뒤에 간다, 뒤에 간다! 수비, 수비!
수비해야 돼.
활용! 못 오게, 못 오게, 못 오게, 못 오게, 못 오게. 먹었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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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바짝 민우가.
됐어, 됐어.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천천히.
영호 혼자야. 나와야 돼.
겹치잖아. 둘이 붙어있을 거야, 계속.
바꿔줘, 애들.
나이스.
교체, 교체.
나이스 영호, 나이스 영호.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승아, 맨 뒤야, 맨 뒤 조심이야.
그래, 동우 출발, 동우 출발.
집중해.
용호 형, 물 하나 드실래요? 물 하나 드실래요? 물.
물 먹어, 물 먹어.
감사합니다.
아유.
까비 까비.
승아, 안쪽, 안쪽. 잡고 잡아야 돼.
몇 분 지났어?
반대 조심.
나이스 컷.
지금 10분.
5분 남았어?
네, 아직 남았어요.
4분 30초 남았어. 4분 남았어, 4분.
밀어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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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내. 친다.
친다.
열지 마, 열지 마. 기다리면 돼, 기다리면 그거야. 가운데, 가운데. 김파울 생각해야 돼. 가운데 간다, 가운데 간다, 간다.
얼마 안 남았어.
야, 뒤에, 뒤에 수비, 뒤에 수비.
수아, 돈다. 잡아야 돼.
한 발짝만 더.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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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
바꿔, 바꿔, 바꿔.
오케이, 민호 올려, 민호 올려.
올려, 올려.
승환이, 승환이, 승환이 받아.
저 주세요.
내려와야 돼, 내려와야 돼. 민호 가운데, 가운데.
넘겨.
어이구. 가봐.
우리 거야, 나가면 우리 거야.
3분이야, 3분. 아유, 가야 돼, 가야 돼.
한 발 가야 돼, 한 발 가야 돼.
일단 오케이.
나이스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야야, 승환아, 승환아. 멈춰놓고. 아우.
가비 가비 가비. 버리고 와, 버리고 와.
힘들면 나와, 힘들면 나와.
야, 한 명 준비야.
다음 누구?
상민 뛸 수 있니?
네, 저 뛸게요.
가비 가비. 안 좋았어. 형 먼저 뛰어. 아, 먼저 뛰어. 아, 나 지금 발이 너무 아파. 아, 아파서? 아니, 나 뼈. 그때 아팠던 거.
아직도 안 나왔어요, 형?
어. 가자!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민욱이 가야 돼. 준비해야 돼. 안해 안해 안해.
민호야, 뛰는 거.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바짝, 바짝.
발검 싸. 어.
가자, 해, 해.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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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민욱이 끝까지 해. 괜찮아. 아, 몸이 안 풀려.
다시 사람 봐야 돼.